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셀트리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아쉽게 오늘 2월 마지막 영업일에 10,300원 하락, 전일 대비해서 5.4% 하락하면서 끝났습니다. 아직 작년 4분기 그리고 작년 연간 실적을 발표를 안 한 상태여서 갑자기 왜 이렇게 급락하나 생각을 했는데 장 마감 후에 셀트리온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있었어요. 실적이 안 좋게 나왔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시장에서는 작년 매출 2조 890억 그리고 영업이익 7,380억을 예상했는데 오늘 발표한 셀트리온 실적에 따르면 매출은 좋아요. 2조 1,764억입니다. 사실 소폭 감소했어요. 22년에 비해서. 그런데 문제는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 시장에서는 7,380억을 예상했는데 실제로는 6,510억밖에 안 나왔어요. 약 15%가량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물론 이 수치는 22년에 비하면 영업이익이 조금 늘기는 늘었어요. 0.7% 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식시장에서 항상 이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느냐, 이것과 차이가 많이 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영업이익에 있어서 15% 하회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안 좋게 보고 오늘 이렇게 미리 주가가 급락했고요. 시간 외에 보시면 다행히도 장중에 오늘 많이 빠져서 그런지 시간 외에서는 약 0.5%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벌써 이렇게 정보를 어떻게 알았는지 오늘 하루 종일 매도해서 오늘 양매도가 나왔고요. 특히 외국인과 기관 평소보다 많은 수량을 팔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셀트리온 왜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느냐, 세 가지 불확실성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4분기 불확실성이고요. 두 번째, 지금 현재 1분기 실적 불확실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부터 출시가 되는 짐펜트라에 대한 미국 판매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이렇게 첫 번째부터 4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우리 투자자분들 불안함을 유발하고 있는데요. 이제 2월이 끝났고 3월이 시작이 됩니다. 특히 다음 주에 셀트리온 이 실적과 관련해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다음 주를 떠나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셀트리온의 주가가 움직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을 드릴게요. 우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요, 1월 2일 올해 첫날이죠. 이렇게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정말 엄청나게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주식 유튜버들이 셀트리온 엄청난 상승 신호 나왔다. 이제 앞으로 셀트리온 더 상승하니까 30만원도 가고 40만원도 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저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하락이 예정되어 있다. 더 하락한다. 추가 하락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단순히 하락한다 말만 한 것이 아니라 하락 이후로 두 가지를 분명하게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23만원에서 17만원대까지 급락했어요. 여기에서 셀트리온 하락한다고 맞춘 사람 대한민국 주식 유튜버 중에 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수하시라고 매수 신호 문자 보내드렸고요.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19만원까지 상승했죠. 이외에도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맞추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그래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지 이와 관련돼서 저만의 기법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셀트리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실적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또 언론입니다. 언론에서는 지금 매출 2조를 기록한 것에 대해서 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상치보다는 영업이익이 안 좋게 나왔지만 어쨌든 작년보다는 늘었기 때문에 실적은 잘 나왔다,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언론 말대로 이렇게 잘 나왔으면 오늘 주가가 빠질 리가 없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언론이 아니고요. 여의도에서 이 셀트리온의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반응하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2월 29일 금요일 오후 5시입니다. 실적 발표가 3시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 소식을 전해드리느라 아직까지는 증권사에서 나온 분석이라든지 코멘트가 없어요. 하지만 일단은 증권회사는 기본적으로 예상치를 하회하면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안 좋은 의견들이 쏟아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3월 4일부터 시작이 되죠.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 이 점에 대해서 일단은 여러분들 염두를 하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분기 실적, 1분기 실적, 짐펜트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4분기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이제는 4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긍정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과 짐펜트라 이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사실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두 가지가 지금 불확실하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들도 여기서 적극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지 못하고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현재 전반적으로 예상하기로는 1분기 실적도 잘 나올 것으로, 그리고 짐펜트라 역시 미국에서 판매 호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이번 4분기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이런 두 가지 기대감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상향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누군가가 이렇게 주가를 잡아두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누군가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주가를 뺄 거면 진작에 뺐지 이렇게 관리를 하지는 않았겠죠. 뭔가 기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빼지 않고 여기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분명한 것은 비록 이번 4분기 실적은 안 좋게 나올지라도 또한 설령 이번에 1분기 실적마저 안 좋게 나올지라도 셀트리온은 장기적으로 큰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잔파도에 불과하다. 잔파도에 불과하고 결국에는 큰 성장, 큰 폭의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저가에서 우리가 매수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에서 정확하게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혹시 이번에 또다시 주가가 이번 실망감으로 인해서 내려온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서 앞으로 성장하는 셀트리온의 미래와 관련해서 우리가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4분기 실적 안 좋게 나왔다라고 부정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 잘됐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셀트리온이라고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셀트리온 저가 매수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동시에 목표가도 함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미 셀트리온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무료죠. 밑져야 본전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파는지 이 내용만 확인하셔도 여러분들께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비록 이번 4분기 실적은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22년에 비해서 상승했어요. 증가했죠. 그만큼 회사는 탄탄하다, 기본을 갖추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중요한 포인트, 바이오시밀러 분야가 23년 작년 동안의 매출이 1조 4,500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22년 대비해서 11% 정도 증가했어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4분기 이 실적 충격은 잔파도일 뿐입니다. 잔파도 이런 거에 신경 쓰지 말자. 우리는 셀트리온 잔파도를 이용해서 매수하고 앞으로 성장에 기대해서 큰 수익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럴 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내겠죠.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셀트리온이라고 네 글자 보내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셀트리온에서 큰 수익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저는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또 주말 이번 연휴 때 새로운 소식 나오면 전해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여의도에서 이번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연휴 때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